안녕하세요. e편한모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미사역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텔인 힐스테이트 미사역 그랑파사쥬 84A 내부 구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미사역 그랑파사쥬는 2020년에 입주한 신축 아파텔입니다. 총 2024세대로 11블럭과 12블럭으로 나눠져 있어요. 중심 상업지구에 위치한 최고급 아파트형 오피스텔이라서 건물 지하에서 미사역으로 바로 연결이 되는 최고의 편리함을 가지고 있고, 지하 1층에서 3층까지는 복합 쇼핑몰로 CGV, 마트, 다이소, 맛집들이 많이 있어요. 또 주변 상권 이용하기도 편하고 망월천 수변공원과 종합운동장이 도보로 5분 이내 위치라서 삶의 질을 높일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신 84A 타입은 4베이 판상형 구조로 방이 3개, 화장실 2개인 아파트형 오피스텔입니다. 드레스룸, 팬트리 등 수납 공간이 많고 지하에는 별도의 창고를 줘서 캠핑용품이나 계절용품 등을 넣어놓기 좋아요. 힐스테이트 미사역 84A형 내부 구조를 소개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이건 신발장이고요. 반대편에는 큰 팬트리가 있어요. 현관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큰 팬트리가 또 하나 있는데요. 굉장히 수납이 많이 되겠죠. 수납 공간이 충분한 게 특장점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중간 작은 방입니다. 자, 공용 화장실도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에는 욕조가 있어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입니다. 기역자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냉장고 자리와 또 팬트리가 또 있는데요. 김치 냉장고나 여러 가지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방 개수대 위에는 또 창문이 있어서 맞통풍이 되는 구조입니다. 자, 주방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위로 선반을 떼고 건조기 직렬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자, 안방 옆에 화장대가 있고요. 화장대 밑에는 3단 서랍장으로 또 옷 수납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자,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에도 창문이 크게 나 있어서 아주 통풍이 잘 됩니다. 자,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가 있어요. 또 비데가 한 대 달려 있고요.
무인 택배 시스템입니다. 자, 힐스테이트는 4층이 정원입니다. 정원으로 나가보겠습니다. 3층까지는 상가이고요. 4층부터 아파트인데요. 4층 옥상, 3층 옥상을 이렇게 정원으로 꾸몄습니다. 자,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 좀 들어가 볼까요? 피트니스 센터를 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고객을 위해 좋은 집만 골라드리는 e편한 모아부동산이었습니다.